사실은 조금 실망스러운 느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대법원의 이제 파기환송심이 이 재판의 어떤 정치의 어떤 깊숙이 개입한다는 국민적인 의혹이 계속 있었지 않습니까? 대법원의 파기환송 판결 자체가 어떤 국민주권 실현에 있어서 재판이 법원이 어떤 개입하게 되는 위험성을 비판적 시각에서 한번 보려고 했던 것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법관 내부에서는 특정 결정이나 판결에 대해서 외부에서 어떤 비판을 하거나 하는 경우에는 오히려 또 사법 독립이나 법관의 독립을 침해할 여지도 있다라고 해서 이 두 가지가 어떤 양면성을 가지고 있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법관 대표회의를 소집하게 된 이유가 지금 대법원의 이례적인 파기환송심의 신속한 절차 진행 때문에 이제 일어난 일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법관들이 법관의 독립이나 법원의 독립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이런 이례적인 어떤 판결의 진행의 어떤 문제점, 그로 인한 사법의 신뢰가 상실되는 점, 이 부분을 정면으로 좀 다뤘어야 되는 것이 아니냐. 그런데 오히려 또 그것 자체가 이번 대통령 선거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대선 이후로 미룬다는 점에서 좀 오히려 앞뒤가 좀 맞지 않지 않느냐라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